예진아 오고 있어?
가고 있어.
아, 갑시다. 밥 먹으러. 이런 길거리 음식들도 있어요. 저희는 점심 먹으러 갑니다. 왕공 왕공.
잠깐만.
어?
아, 아.
아, 왕공. 밥 먹으러 왔습니다. 나이쏘이. 어디 앉을까? 밖에 더 시원한 것 같아.
밖에 앉을까? 어. 이 소스는 뭐 드릴까요?
매콤 아닐까?
이건 뭐야?
식초? 야, 유진아, 맛있다.
음.
음, 고기 짱 커.
두꺼운 면 먹어보세요.
그거 근데 중국 당면 맛이지?
근데 그렇게 중국 당면 엄청 탱탱하잖아.
응.
보다는 좀 덜 탱탱 느낌이다.
음. 근데 얘네 면이 대체적으로 되게 탱탱하다.
근데 나 면은 어제 계란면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어, 맞아. 나도 어저께 더 맛있었어. 너는? 여기가 더 맛있어?
어제까지 맛있어.
그치? 그건 한 번 더 먹고 싶긴 하다.
응. 뜨거워.
<laughs> 너무 더워. 왓아룬을 가기 위해서 배를 타야 되나 봐요. 근데 표를 탈 때 사는 것 같은데. 이따가 지금 Yellow Green Line City
우리 그린라인인데?
Green Line? 이거 그린.
더워요.
더워요. 바빠요.
더워.
광이 아니라 땀이라는 사실이 너무 신기하지 않니? 저도요.
아이, 시원해요.
나도. 따뜻해요. <laughs> 진짜 덥다. 와, 너무 시원한데?
컵쿤카.
너무 시원하다. 그냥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야, 좋다, 좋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쾌적하네.
와, 너무 예쁘네. 와, 진짜 크다. 음, 다들 여기서 찍으려고 지금 서 있는 거지? 진짜 크다. 반바지가 안 돼서 이렇게 천을 빌렸습니다. 우와, 진짜 크다. 카메라에 안 담겨. 카메라에 담고 싶은데. 우와, 진짜 크다. 혜진아, 이십과 오의 보트 차이란?
아, <laughs> 좋아, 둘 다.
<laughs> 좋다고? 이십과 오의 보트 차이란?
생각보다는 시원해.
아직 안 더워봤구나. 아, 너무 덥다. 왓아룬 사원 보고 갑니다. 급 일정 변경으로 아이콘시암에 왔. 아이콘시암입니다. 아우, 시원해. 백화점이에요. 그냥 백화점. 저희는 여기서 빙수를 먹을 거예요. 여기가 아이콘시암이에요. 태국의 백화점인데 실내가 이렇게 되게 이쁘게 꾸며져 있어요. 뭔가 자연 같은 컨셉? 그래서 내부도 엄청 화려하고 안에 진짜 예뻐요. 엄청 화려하고 가게들도 많이 있고. 저희는 팡차를 먹으러 왔습니다. 미슐랭 빙수로 유명한데 이거 미슐랭 빙수로 유명해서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밀크티도 좋아하는데 이게 타이티 같은 맛이라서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정신 차려 얘들아. <laughs> 정신을 차리라고. 보이나? 사백육. 원래 삼백팔십인데 서비스 차지가 붙어서 사백육인 것 같아. 너무 이쁘다. 조심. 와, 맛있겠다. 희진아 조심해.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건 뭐야? 빵이야?
몰라, 빵인가?
그러게.
와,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아니, 팡팡 터져.
미슐랭이라서.
응.
미슐랭 집착녀.
어, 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냥 음료로 마셔도 맛있을 것 같아.
응. 근데 아, 너무 맛있다.
될 것 같아.
그니까. 되게 이쁘게 꾸며놨다, 여기. 우와, 화려해. 아, 진짜 화려하다. 우와. 뭐 봐?
미슐랭이야?
아, 저 코끼리 집착녀 진짜 어떡해.
야, 귀엽지 않냐? 귀여워요.
어, 유진이 친구다.
네, 이런.
코끼리 집착녀님, 코끼리 이런 건 안 사요?
나 이건 좀 쓸데가 없지 않나요?
맞아요.
나 얘 살래.
갑자기?
응.
<laughs> 유진이 갑자기 이거 산대. 얘네 막 망가뜨리면서 수세미로 쓰는 거 너무 불쌍하지 않아?
안 불쌍한데? <laughs> 이럴 숙명이야.
너 티야?
<laughs> 아니? F인데요. 나 거북이를 한 마리 할까 두 마리 할까 고민.
한 마리만 써.
너 설거지 안 하잖아.
너 설거지 안 하잖아.
응.
그거 누구 줄 건데?
응, 살아, 살아. 킹.
킹 받네. <laughs> 하나 하나 집에 하나?
응.
그럼 우리 집도 하나만 놔줘.
안 돼.
난 안 살 거야.
그래.
아니 얘들아,
머리가 큰 애도 있고. 왜?
너네 뭐 몇 개 사겠다고.
아, 분리도 코끼리 한 마리.
분리는 또 왜 사주는데?
<laughs> 왜? 귀엽잖아.
몇 마리 잡는 거야?
세 마리, 네 마리 입양.
너 코끼리 몇 마리야?
코끼리 한 마리, 거북이 세 마리.
그럼 나도
귀엽죠?
코끼리 한 마리랑
뭐 샀어요?
이렇게 이렇게 사겠습니다. 계산하러 갑시다. 야, 사람 진짜 많다. 먹거리랑 되게 많이 있어요. 먹거리 많고 쇼핑할 거 많고. 저희가 오늘 저녁에 여기 사는 친구를 만나려고 지금 이렇게 연락을 하고 있는데 유명한 데 가려고 했는데 거기 지금 예약이 다 차가지고 못 갑니다. 돼지야, 돼지. 족발, 족발?
어, 근데 이거 맛있겠다.
No. 이거 약간 꼴레뉴 비슷한 맛일 것 같은데? 여기 되게 작은 마을 같다. 와, 사람 진짜 많아.
어, 이거 맛있겠다.
계란 후라이 아니야?
대박, 굴전. 오징어, 와! 야, 이거 무조건 맛있는 거 아니야?
진정해. 먹고 싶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아니야, 우리 밥 먹어야 돼.
다 먹어. 유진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우와.
배고파. 너네 진짜 너무 웃겨.
이미 안 해봐서.
하이랑 카투 만나러. 저희가 오늘 리버뷰를 보며 먹을 주마룬입니다. 예약 안 했는데 삼십삼 번 받았지롱. 루프탑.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 예약이 다 차서 제가 앉을 수 없는 자리예요. 여기 앉아서 왓아룬 사원 보는 게 명당이거든요. 저희가 예약을 안 했는데 마침 자리가 나와서 여기 자리를 배정을 받았습니다. 왓아룬 이렇게 잘 보여요. 어떡해. 첫날부터 오기 너무 좋잖아. 너무 예뻐. 메일린이 예약해준 가야입니다. 스파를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조금 가격대가 있는 곳인데 바디 스크럽도 해주는 스파라고 해요. 향을 고릅니다. 저 이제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요. 이렇게 일 인 private room에서 받습니다. 일회용 속옷 입고 샤워캡 하고 여기에 엎드려서 누워있으면 직원분이 오 분 후에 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두 다 벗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마사지 잘 받고 올게요.
마사지요 이걸 줬는데 너무 맛있어서 원샷하고 하나 더 달라고 했어요. 차가 끝맛이 달아. 맛있어.
아니지.
야, 내가 누가 봐도 자다 일어난 얼굴 아니야? 씨. 지금 자고 싶어 가서.
아, 나도.
너무 좋았어.
이대로 누워서 자고 싶은데. 머리까지 감으면 완벽할 것 같아.
그니까 너무 좋았다. 너무 좋다 진짜.
근데 그 샴푸가 있는 안 해주시는 분은
자고 싶어. 음.
งั้นพี่จะต้องถึงบ่าย
하나 안 보이네.
งานเช้าเช้าว่ามัน
로엘님이 데리고 와준 바입니다. Non-alcohol은 뭔데?
맨 밑에 두 개가 non-alcohol이고 나머지도 약하게 원하면 약하게 해줄 수
오케이, 난 블루하와이 먹을 거야. 저희가 굉장히 비밀의 문 같은 공간에 있습니다. 이게 문인데 여기가 이 층이거든요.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고. 배터리가 없어서 아마 영상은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